해시태그 친구들은 떠나고 병원만 남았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마이너스 은퇴 후 찾아오는 외로움의 현실 마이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매일처럼 연락하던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전화가 뜸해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함께 웃고 떠들던 직장 동료들이 내가 퇴직하자마자 하나둘씩 연락이 끊어져 버리는 경험 말입니다. 오늘은 실제 은퇴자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통해 친구들은 떠나고 병원만 남았습니다라는 씁쓸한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너무 아픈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우리 모두가 언젠가 마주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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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이야기, 김철수 씨의 고백. 김철수 씨, 올해 68입니다. 은퇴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는 자신만만했습니다. 나는 외롭지 않을 거야. 친구도 많고 동창 모임도 있고 같이 골프 치는 사람들도 있는데 뭘 걱정해. 하지만 현실은 그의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퇴직 후 6개월이 지나자 그 많던 친구들은 하나둘 연락을 줄였습니다. 주말마다 나가던 모임도 자연스럽게 발길이 뜸해졌고 골프 약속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김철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역일 때는 내가 불러도 친구들이 잘 나왔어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은 일도 함께 나누고 술 한잔하면서 서로 위로도 해주고 그랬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다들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은 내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감이 스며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했어요. 다들 아직 현역이니까 바쁘겠지. 나중에 시간 되면 연락하겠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3개월, 6개월이 지나도 연락이 없으니까 아, 내가 정말 필요 없는 사람이 되었구나 싶었어요. 김철수 씨는 현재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내는 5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녀들은 모두 멀리 살고 있어 자주 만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요즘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TV 소리만 들려요. 가끔 전화벨이 울리면 깜짝 놀라서 달려가는데 대부분 보험 광고나 대출 안내 전화예요. 정말 허탈해지더라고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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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관계의 변화 패턴 분석. 사람과의 관계는 같은 리듬을 타고 있을 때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매일 직장에서 같은 고민을 나누고 비슷한 스케줄로 움직이고 주말마다 같은 취미를 즐길 때는 서로가 자연스럽게 곁에 머물게 됩니다. 공통의 관심사가 있고 공유하는 경험이 있을 때 대화가 이어지고 만남이 지속되는 것이죠. 그런데 은퇴와 함께 이런 리듬이 깨지면서 친구 관계도 서서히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회사 이야기로 공감할 수 없고 업무 스트레스를 나눌 수도 없고 승진이나 프로젝트 같은 공통 화제도 사라집니다. 시간은 많아졌지만 정작 만날 이유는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운 건 아이러니하게도 병원이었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은 줄어들지만 병원과의 만남은 늘어납니다. 정기검진, 각종 치료, 물리치료, 약 처방. 어느새 일주일 스케줄의 대부분이 병원 관련 일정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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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이야기 이영희 씨의 깨달음. 이영희 씨 62. 교직에서 은퇴한 그녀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직후에는 새로운 인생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동안 바빠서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자고 생각했죠. 등산 동호회에 가입하고 친구들과 국내외 여행도 다니고 요리교실도 다녔습니다. 처음 몇 개월은 정말 바쁘고 즐거웠습니다. 은퇴 생활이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그동안 일만 하면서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사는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2년쯤 지나자 몸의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고 허리 통증 때문에 등산이 어려워졌습니다. 오래 앉아있기도 힘들어져서 여행도 부담스러워졌고 요리도 서있기 힘들어서 점점 하지 않게 됐습니다. 자연스럽게 병원 문턱을 자주 드나들게 됐습니다. 정형외과, 내과, 안과, 이비인후과. 어느새 일주일에 서너 번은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휴대폰 통화 기록을 보니까 정말 충격이었어요. 병원 예약센터, 약국, 보험사 전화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친구랑 통화한 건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고요. 이영희 씨는 계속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아파서 친구들한테 연락하기가 미안했어요. 맨날 아프다는 소리만 하게 될까 봐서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친구들도 연락을 잘 안 하더라고요. 아마 제가 맨날 아프다고 하니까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내 삶이 완전히 병원과 약국 중심으로 바뀌었구나. 친구들과는 점점 멀어지고 대신 병원 직원들과 더 친해지고 정말 서글펐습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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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계로 보는 현실. 이런 개인적인 경험들이 단순히 개별적인 사례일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의 2023년 노인 실태조사를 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의 평균 외래 진료 횟수는 연간 52회입니다. 즉, 한 달에 평균 4번 이상 병원을 찾는다는 뜻입니다. 반면 같은 연령층이 친구와 만나는 횟수는 한 달 평균 1.7회에 불과합니다. 병원에 가는 횟수가 친구와 만나는 횟수의 2배가 넘는 것이죠. 더 충격적인 것은 외로움 지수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36.2%가 심각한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OECD 평균보다 현저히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은퇴 후 5년 이내에 사회적 네트워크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은퇴 전 평균 15명 정도의 정기적 만남을 가졌던 사람들이 은퇴 후에는 평균 6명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건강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지만 이런 수치들은 고령사회에서 인간관계의 단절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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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와의 소통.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친구와 편하게 긴 통화를 한 게 언제였나요? 그냥 안부를 묻고 서로의 근황을 나누고 옛 추억을 떠올리며 함께 웃었던 그런 통화 말입니다. 혹시 최근 한 달간 가장 자주 다녀온 곳이 마트나 공원이 아니라 병원은 아니신가요? 혹시 휴대폰 연락처에서 가장 자주 누르는 번호가 친구 번호가 아니라 병원 번호는 아니신가요? 이런 질문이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비난이나 지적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자연스럽게 겪게 되는 변화이고 한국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문제를 인식하고 조금이라도 개선해 나가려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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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이야기 박민수 씨의 깨달음. 박민수 씨 66. 대기업에서 임원까지 지낸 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친구들과의 관계를 이어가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연락하고 식사 자리를 만들고 동창 모임도 꾸준히 참석했습니다. 골프 모임, 등산 모임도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했죠. 처음에는 다들 반가워하더라고요. 야, 박 과장, 요즘 어떻게 지내? 하면서 관심도 보여주고요. 저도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묘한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정도 지나니까 친구들 반응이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연락을 해도 대답이 늦어지고 다음에 보자는 말만 늘어나고요. 모임에 나가도 현역들끼리는 회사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끼지 못하겠더라고요. 박민수 씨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랜 친구들인데 조금 기다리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계속 연락하고 만나자고 하고 그랬는데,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작년 겨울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간 것입니다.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며칠간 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병실에 누워 있는데 문득 깨달았어요. 내가 위급한 순간에 곁에 있어준 건 오직 가족뿐이었다는 걸요. 그동안 그렇게 연락하고 지내던 친구들은 아무도 병문안을 오지 않더라고요. 물론 몇 명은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어보긴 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와서 얼굴을 보고 위로해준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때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아, 나는 이미 이들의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이 아니구나. 현역일 때는 서로 필요해서 만났던 거지 진짜 친구가 아니었구나.
박민수 씨는 그 후로 먼저 연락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더 이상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연락을 안 하니까 정말 아무도 연락을 안 하더라고요. 그게 현실이었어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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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움의 심화. 여러분, 참 씁쓸하지 않습니까? 젊을 때는 술 한잔 기울이며 우리 죽을 때까지 친구하자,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해, 이런 약속들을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아플 때 병원 의사 얼굴을 친구 얼굴보다 더 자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하던 대화 대신 약사에게 오늘은 약이 얼마나 나오나요? 이 약은 언제 먹어야 하나요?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더 아픈 건 이런 변화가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연락하겠지, 잠깐 바쁜 시기일 거야, 이렇게 자신을 위로하죠. 그 다음에는 내가 먼저 연락을 줄입니다. 내가 너무 자주 연락하나? 혹시 부담스러워하나? 이런 생각 때문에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연락 자체가 끊어집니다. 서로 연락할 이유도 만날 이유도 점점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관계가 소멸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 빈 공간을 채우는 건 병원, 약국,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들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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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이야기, 최순자 씨의 일상. 최순자 씨 65. 30년간 간호사로 일하다 은퇴한 그녀의 하루 일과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서 혈압약부터 먹어요. 그 다음에 아침 식사하고 오전에는 병원 가는 날이 많아요. 월요일은 내과, 수요일은 정형외과, 금요일은 안과. 이런 식으로요. 점심은 대부분 혼자 먹어요. 가끔 아파트 단지 내 친구 한 분과 먹기도 하는데 그분도 몸이 안 좋으셔서 자주 만나지는 못해요. 오후에는 물리치료 받으러 가거나 약국에서 약 받아오거나 아니면 집에서 TV 보거나 하죠. 예전에는 드라마도 잘 안 봤는데 요즘은 하루 종일 켜놓고 살아요. 최순자 씨는 간호사 출신답게 자신의 상황을 매우 객관적으로 분석했습니다. 간호사 일을 할 때는 환자들 보면서 나는 저렇게 되지 않을 거야 생각했어요. 특히 혼자 병원에 오시는 어르신들 보면서 저분들은 가족이나 친구가 없나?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런데 막상 제가 그 나이가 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픈 건 개인적인 일이고 가족들도 바쁘고 친구들도 각자 살기 바쁘고 결국 혼자 감당해야 하는 거더라고요. 요즘은 병원에서 만나는 다른 환자분들과 더 친해져요. 대기실에서 기다리다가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되고 어디가 아프세요? 약은 몇 개 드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최순자 씨의 가장 친한 친구는 이제 같은 아파트에 사는 김영자 씨입니다. 둘 다 비슷한 시기에 은퇴했고 비슷한 상황에 있어서 서로를 이해한다고 합니다. 영자 씨와는 주로 병원 이야기를 해요. 어느 병원이 좋다더라, 어느 의사 선생님이 친절하다더라, 이야기 효과가 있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요. 예전에 친구들과 했던 이야기들과는 완전히 다르죠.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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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노인 우울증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사회적 고립과 인간관계의 단절이라고요. 실제로 하버드 의대의 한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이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은 흡연이나 음주보다도 크다고 합니다. 외로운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 위험이 50% 높다는 충격적인 결과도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선 외로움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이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염증을 증가시켜 각종 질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외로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생각이 많아지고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기 쉬워집니다. 이는 불면증으로 이어지고 불면증은 다시 면역력 저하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악순환입니다. 외로움, 우울감, 사회활동 기피 더 큰 외로움, 건강 악화, 병원 방문 증가, 사회적 고립 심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면 빠져나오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서울대 의대 정신과학교실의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 상태에 있는 노인들의 치매 발생 위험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64% 높다고 합니다. 인간관계가 뇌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결국 병원과만 가까워지고 친구와는 멀어지는 현상이 단순히 사회적 문제가 아니라 건강 문제, 나아가 생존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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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째 이야기, 조성민 씨의 변화. 그런데 모든 이야기가 암울한 것은 아닙니다. 조성민 씨 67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조성민 씨도 은퇴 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친구들과 멀어지고 외로움을 느끼고 병원 방문이 늘어나는 그런 전형적인 패턴이었죠. 하지만 그는 2년 전부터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어느 날 정말 우울해서 하루 종일 TV만 보고 있는데 문득 이대로 살다가 죽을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해보자고 결심했어요. 조성민 씨가 한 첫 번째 일은 동네 복지관에 등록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어요. 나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많고 다들 어떤 사람들인지도 모르고. 그런데 일단 나가보자고 생각했어요. 복지관에서 서예 교실에 등록했고 거기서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한 달은 그냥 조용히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옆에 앉으신 분이 말을 걸어주시더라고요. 어디서 사세요?
자녀분들은 어디 계세요? 이런 일상적인 대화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시작된 인연이 지금은 매주 만나는 소중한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서예 교실 친구들과 한 달에 한 번씩 같이 여행도 가요. 가까운 곳이지만 함께 가니까 훨씬 즐거워요. 그리고 누군가 아프면 같이 병원에 따라가 주기도 하고요. 조성민 씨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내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할 일이 많더라고요. 그는 지금 주 2회 복지관에서 급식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어르신들을 도우면서 오히려 보람과 기쁨을 찾았다고 합니다. 봉사를 하다 보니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나보다 더 외로우신 분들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고요. 조성민 씨의 생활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하루가 바빠요. 월요일은 서예 교실, 화요일은 봉사활동, 수요일은 복지관 친구들과 운동, 목요일은 병원. 이런 식으로 스케줄이 있으니까 하루하루가 의미 있게 느껴져요. 물론 여전히 병원은 다녀야 합니다. 하지만 예전과 달리 병원이 유일한 외출 목적은 아니게 되었습니다. 병원 가는 날도 예전처럼 우울하지 않아요. 복지관 친구들한테 오늘 검사 결과 좋게 나왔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하시더라, 이런 이야기를 할 사람이 있으니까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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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유지의 중요성. 조성민 씨의 사례에서 보듯이 결국 중요한 것은 관계는 스스로 만들고 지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은퇴 후에 기존 친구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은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첫째, 기존 관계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전화 한 통, 짧은 문자 메시지라도 내가 먼저 보내는 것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날씨가 좋네요. 건강하시죠? 이런 간단한 안부라도 정기적으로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자주, 너무 부담스럽게 연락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상황도 고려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꾸준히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기존 친구들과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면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복지관, 문화센터, 종교기관, 동호회 등 다양한 곳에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기가 쉽지 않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조성민 씨의 사례에서 보듯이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면 의외로 좋은 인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셋째, 관계의 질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만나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의미 있는 관계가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고 기쁨을 함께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건강을 미리 챙겨서 병원만 남는 노후를 예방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기본적인 건강 관리를 통해 병원에 의존하는 삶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한국순 씨의 반성과 변화. 한국순 씨 69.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솔직하게 돌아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나도 은퇴한 친구들한테 그렇게 했어요. 처음에는 연락하고 만나고 그랬는데 시간 지나면서 점점 부담스러워지더라고요. 한국순 씨는 현재도 현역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작은 회사에서 경리 업무를 맡고 있는데 몸이 허락하는 한 계속 일하고 싶다고 합니다. 친구가 은퇴하고 나서 자주 연락이 왔어요. 점심 먹자고도 하고 영화 보러 가자고도 하고 처음에는 반가웠는데 자꾸 그러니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 친구는 시간이 많으니까 언제든 만날 수 있지만 저는 아직 일하고 있으니까 시간을 맞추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리고 만나서 하는 이야기도 좀 달라지더라고요. 한국순 씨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예전에는 회사 일, 상사 욕, 월급 이야기 이런 걸로 공감대가 있었는데 친구가 은퇴하고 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대신 그 친구는 건강 이야기, 병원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들어줬는데 만날 때마다 어디가 아프다, 병원에서 뭐라고 했다, 약값이 얼마다 이런 이야기만 하니까 솔직히 좀 피하고 싶어지더라고요. 하지만 한국순 씨에게도 변화의 순간이 왔습니다. 작년에 제가 큰 수술을 받았어요. 갑상선 수술이었는데 수술 전날 밤에 정말 무서웠거든요. 그때 그 친구가 병원까지 와줬어요. 수술하는 동안 계속 기다려주고 수술 끝나고 나서도 며칠 동안 병문안을 와줬어요. 그때 정말 고마웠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아, 내가 그동안 너무 이기적이었구나. 그 일을 계기로 한국순 씨는 자신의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제는 제가 먼저 연락해요. 바빠도 시간을 내서 만나려고 노력하고요. 그리고 친구 이야기도 끝까지 들으려고 해요. 건강 이야기, 병원 이야기라도 그 사람한테는 중요한 일이니까요. 그리고 깨달은 게 나도 언젠가는 은퇴할 거고 나이 들면서 비슷한 상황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때 내 곁에 있어줄 사람들을 지금부터 소중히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사회적 차원의 문제인식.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이 문제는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초고령 사회 65세 이상 인구 20% 이상에 진입할 예정이고 2050년에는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38%에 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하지만 이런 급격한 고령화에 비해 사회적 지원 시스템은 아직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독일이나 북유럽 국가들은 은퇴자들을 위한 다양한 사회 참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은퇴자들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우리나라도 최근 들어 노인 일자리 사업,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을 확대하고 있지만 여전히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또한 나이 듦에 대한 사회적 인식도 바뀌어야 합니다. 은퇴를 사회에서 퇴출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시작으로 받아들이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이라는 인식, 경험과 지혜를 인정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실천적 해결 방안 제시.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개인 차원에서 정기적인 연락하기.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옛 동료나 친구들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새로운 모임 참여하기. 동네 복지관, 문화센터, 도서관 등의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자원봉사 활동. 내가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취미 활동 지속하기. 건강이 허락하는 범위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취미를 유지하세요. 건강관리. 예방적 차원의 건강관리로 병원 의존도를 줄여보세요. 가족 차원에서 정기적인 소통. 멀리 살더라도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방문하세요. 사회활동 지원. 부모님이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실 때 적극적으로 지원해주세요. 네트워크 확장 도움. 부모님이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세요. 지역사회 차원에서 프로그램 확대. 지역 복지관, 문화센터의 프로그램을 다양화하고 확대해야 합니다. 세대 간 교류. 젊은 세대와 노년 세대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합니다. 찾아가는 서비스. 거동이 불편하거나 외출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찾아가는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 성공적 변화 사례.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뤄낸 사례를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정혜식 씨, 72. 그는 75세인 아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도 은퇴 후에 많이 외로웠어요. 자식들은 다 멀리 살고 친구들과도 점점 멀어지고 하루하루가 지루하고 의미 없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5년 전부터 그들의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동네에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위한 방과 후 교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자원봉사자를 구한다고 해서 아내와 함께 시작했죠. 정혜식 씨는 수학을, 아내는 한국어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많이 헤맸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워낙 순수하고 열심히 해서 가르치는 우리가 오히려 더 많이 배우게 됐어요. 지금은 주 3회 각각 2시간씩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성적이 오르고 한국어도 늘고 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보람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저희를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부르면서 따라주니까 마치 손주가 생긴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 활동을 통해 그들은 새로운 인연들도 만났습니다. 함께 봉사하는 다른 어르신들과도 친해졌고 아이들 부모님들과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어요. 명절 때는 서로 음식도 나누고 아플 때는 안부도 묻고 정말 가족 같은 느낌이에요. 정혜식 씨 부부의 하루 일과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하루가 짧게 느껴져요. 봉사하는 날은 준비할 것도 많고 봉사 안 하는 날에도 아이들 숙제 검사하고 다음 수업 준비하고 정말 바빠요. 병원 가는 일도 많이 줄었어요. 몸을 많이 움직이고 스트레스도 줄고 무엇보다 삶의 목적이 생기니까 건강도 좋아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 사례들을 통해 은퇴 후 인간관계의 변화와 그에 따른 외로움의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이 문제는 개인의 문제인 동시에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 심각해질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절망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조성민 씨, 정혜식 씨 부부의 사례에서 보듯이 적극적인 노력과 변화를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핵심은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직장, 육아, 각종 모임 등을 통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의식적이고 적극적인 노력 없이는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젊을 때와는 다른 방법과 노력이 필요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부터 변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친구들이 연락을 안 한다고 사회가 냉정하다고 불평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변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시청자에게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 여러분, 은퇴 후의 삶은 스스로 채우지 않으면 비어버립니다. 친구는 저절로 남아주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붙잡아야 하고 내가 먼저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옛 동료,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한 친구, 안부가 걱정되는 선후배. 그분에게 오늘 저녁이라도 꼭 연락해 보시길 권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건강하시죠? 날씨가 좋네요. 이런 간단한 말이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은퇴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리 준비하세요. 은퇴 후의 인간관계, 사회활동, 취미생활 등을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은퇴하신 분들은 용기를 내보세요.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혼자 외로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비슷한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고 또 도움의 손길을 내밀 준비가 된 사람들도 많습니다. 조금만 용기를 내서 한 걸음 나아가 보세요. 병원보다 친구가, 약국보다 웃음이 더 가까운 노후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도 중요하지만 마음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음 건강의 핵심은 바로 사람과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하루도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외롭지 않기를, 병원보다는 친구들과의 만남이 더 많기를, 그리고 매일매일이 의미 있고 보람찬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